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영상 맨날 보시기만 하시다가 촬영하시려니까 어색하시죠?
네, 많이 어색합니다. <laughs>
<laughs> 자, 점검을 하러 왔는데, 네, 그냥 신차 둘러보기밖에 안 됐습니다. 네, 이전 차주분이 완전 모든 걸 다 새 걸로 바꿔놓으셔가지고, 네, 할 게 없었고요. 아, 그리고 차는 지금 고객님이 출발하신 데가 어디시죠?
충남 서산이에요.
네, 충남 서산. 어머님과 같이 오셨는데 그래도 오신 보람 있으신가요?
네, 처음에는 이제 중고차를 처음 사는 거라서 이제 많이 걱정을 했는데 여기 와서 그런 걱정을 하나도 이제 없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아이고, 너무 극찬 감사합니다. <laughs> 네. 차는 어머니도 우리 고객님도 너무 좋아하셔서 다행이고, 그래도 멋있는 할아버님이 아주 멋있게, 우리 손주를 너무 이뻐하셔가지고, 네, 아주 큰 금액을 보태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차로 잘 가시게 됐어요. 차는 정말 정말 좋고요. 17년식 그 1.7 예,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에요. 차량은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우리 고객님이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정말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 다 촬영했습니다. 네, 차량은 정말 이뻐요. 1.7 노블 스페셜 그 디젤 모델이고요. 예, 지금 보시면 사이드 스텝까지 다 추가된, 네, 아주 멋진 옵션입니다. 그리고 HID까지 다 들어있어요. HID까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오토로 켜놔서 HID가 꺼져 있네요. 지금 보시면 외관 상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장기스라 문콕 하나 없고요. 네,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스포티지는 제가 출고할 때 느끼지만 이 뒤에 카이엔을 따라한 이 디자인이 참, 예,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티지뿐만 아니라 다른 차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이드 스텝은 없는 차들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예, 디자인 정말 많이, 예, 달라져요. 자, 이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 블랙, 네, 블랙 그릴이 참 이쁘고, 그리고 스포티지는 흰색도 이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블랙이, 예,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뭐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해요. 예, 사용감을 뭐 논할 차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16년 등록 17년, 네, 각자 모델인데 10,000km밖에 안 탔어요. <laughs> 정말 깨끗이 탔고, 예, 뒤에 보시면 아예 신차랑 똑같습니다. 네, 뭐 사용감도 전혀 없고 똑같아요. 바닥도 퓨어 그레이 매트로 다 이렇게 해놓으셨고, 으쌰. 키도 네, 두 개 다 있습니다. 이것도 이 키도 참 제법 이쁘게 해놓으셨어요. 이게 스웨이드 같은데, 예, 이렇게 멋있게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신차 비닐도 다 그대로 붙어있고, 네, 테이프도 다 붙어있고, 그리고 유보, 네, 스마트 내비입니다. 11,600km, 네, 키로수 11,600km고요. 그리고 VDC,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홀드하는, 네, 저거고요. 그리고 오토 미러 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고요. 우리 고객님이 원래 바라시던 사항이 있었는데 그보다 훨씬 더, 네, 아주 좋게 가셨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매뉴얼 다 들어가 있고요. 키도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고객님 하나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전면 썬팅까지 다 되어 있고, 네, 측후면 V쿨 아주 좋은 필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D컷 핸들에 스페셜 모델이라 D컷 핸들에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이거 paddle shift 모르셨나봐요. 저희도 고객님도 이게 노블레스인 줄 알고 이제 보셨던 건데, 예, 노블 스페셜 모델입니다. 그래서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도 아까 보셨다시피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에어백도 뒤 헤드레스트까지 다 꽉 차 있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네, 신차 그 상태라 보시면 돼요. 서산에서 이렇게 어머님과 같이 오셨어요. 근데 아유, 정말, 네, 어머님 너무 좋으시고 우리 고객님 너무 선하신 분이라, 어휴, 네, 저도 참 제가 더 예의를 자세를 낮춰야 되나 할 정도로 정말 예의 바르시고 우리 고객님이 젊으신데도, 네, 참 매너가 좋으신 분이세요. 좋은 차로 잘 골라드렸고요. 네, 우리 고객님이 대만족하시고, 네, 어머님도 아주 좋아하시고, 네, 어머님 저 안에서 지금 추우셔갖고, 예, 난로 옆에 계신데, 예, 차는, 예, 정말 정말 좋다고 너무 고맙다고 하세요. 그래서 항상 잘 타셨으면 좋겠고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요. 늘 좋은 일만 이 애마와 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오늘 꿈이 좋으셨다 그래요. 아, 근데, 예, 그 꿈이 이 꿈이었나 봅니다. <laughs> 항상, 네, 멋진 애마, 네, 잘 타주세요. 자, 아, 다시 봐도 너무 이쁘죠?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예, 응원해주시고 맨날 찾아와주시고 이렇게 먼 길 해주시는 고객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고객님 이제 1시간 반 남았는데 열심히 또 상담해드리고 좋은 결과 안겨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